깜짝 놀랐네요 이걸. 와. 그냥 집들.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공포게임은 Defiled Prototype이라는 공포게임입니다. 간단한 스토리는 딱히 없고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오, 퀄리티 높네요. 오. 이제 와, 제가 lag 걸릴까봐 그래픽 매우 낮음으로 했는데도 좋네요. 이렇게. 뭐야. 오, 열린다. 오, 재밌다, 재밌. 오, 재밌겠다. 슈. 오, 이거 <laughs> 편의점에 있는 플라스틱 의자 같은데. 아, 됐다, 열렸다. 뭘 해? 아, 이 눌러. 뭔가 잘못됐나? 아, 아니구나. 이거 발전기 킨 거구나. 오, 깜짝아. 오, 야, 야, 야. 게임이 꽤 퀄리티 높네요. 오, 쉣. 너무 무섭다. 일단은 해야 될 거. 뭐지, 이거 총. 아, 총. 필요하구나. Nice. Nice. 오, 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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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두워, 어두워. 오, 퀄리티 높아. 오, 진짜 높아. 오, 완전 높아, 퀄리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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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네. 슛. 와. 아, 잠시만요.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탄피 배출. 와, 진짜 간지나네요. 탄피 배출. 와. 내가 이거 당근총이라고 탄피 배출되는 총 하나 샀거든요. 당근총이라고 있는데. 뭐야, 뭐야. 오. 근데 게임이 이거 무료인데, 무료 게임인데 되게 퀄리티가 높네요. 와. 이 정도 퀄리티면 솔직히 한 1,000원 정도는 받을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아, flashlight. 아, 여기 총에, 권총에. 오, 쉣. 오, 깜짝아. 무서워. 무죄 아니겠지, 이거 설마?
아, close. 여기 close 돼. 여기도 잠겼고. 일단은 제가 원래 뭐야. 원래 앞으로 가려고 했던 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오오. 자, 총. 와. 저 뭔가 제가 특수부대가 된 느낌이네요. 저 배틀그라운드라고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야. 아, 잠깐만, 컨셉을 잘못 잡은 것 같아. 배틀그라운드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총게임이라고. 아, 이거, 아, 어떻게 하지? 컨셉을 좀 재밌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오. 샷. 아, 제가 또 총 가까이에서. 뭐야, 가까이 쐈는데? 아, 여러 번 쏴야 되구나. 그 뭔지 진짜, 진짜 같아. 이거 그래픽도 진짜 같고, 와, 이거 무료인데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지금 뭐야? 뭔가 있는데 아이템. 키 없고. 총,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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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쏴버려, 그냥. 그냥 쏴버리기, 그냥. 아, 진짜. 이거 그냥 뺏어버리기. 이거 뺏어가지고 총이랑 이거 하나 든 다음에 쫓아오면은 이거 던져서 얼굴에 박은 다음에 총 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너무 무서워. 근데 갑자기 쫓아오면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오. This way. 이 길이라고 하네요. 아, 이때 딱 힙합 노래 들으면서 딱 이렇게 뭐였더라? 자신감 넘치게 해줘야 되는데. 뭐야, 이거 키. 아, 그때 키. 아, 됐다. 아, 깜짝아. 아, 깜짝아. 깜짝아. 이거 약간 SCP 그 가면 닮았네요. 못 쓰기나, 이거? 아, 못 쓰기네. 예, 여기로 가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똑같은 공간이네. 아, 똑같은 공간이구나. 아닌가? 근데 이거 게임 이거 총도 이거 반동도 이거 진짜 같고 실감나요 진짜. 자, 저 존윅, 아, 존윅. 제가 존윅이라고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존윅. 복수하러 온 주인공. 내 강아지를 죽인 사람의 복수를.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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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이건 존윅이 아닌데. 죄송합니다. <laughs> 이건 존윅이 아닌데. 잠깐만, 잠깐만, 제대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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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돼, 안돼, 안돼. 죽었다. 이거 잠시만. 이거 어떻게 깨지, 이거를? 아, 이거는, 아, 안 되겠다. 이거는 바로, 자, 컷하고 다시. 자, 아, 이거를 제가 몇 번을, 제가 한 <laughs> 20번인가 10번 정도 해봤는데, 아, 이거는 도저히 깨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건 <laughs> 처음으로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게임 꽤 재밌었습니다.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공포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